반갑습니다. 할리파파김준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상당히 어, 살짝 떨리는 네, 그런 장소에 와 있는데요. 저도 지금 여기서 찍는 거 처음이에요. 지금 어색한 상황 가운데서 자, 오늘 할리파파의 중고 맛집 시간인데, 이건 제가 출고해드렸던 분이에요. 출고해드렸던 형님 분께서 이 바이크를 좀 정리를 해달라 해서 제가 바이크를 실제로 보러 왔거든요. 보러 왔고, 지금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CVO 모델, CVO 모델, 이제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이십일 년식, 제가 작년, 재작년이죠, 이제 재작년에 출고해드렸던 이제 white and black 투톤 컬러인데, 요 모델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전체적인 모습들 어, 얼른 훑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저희 hometown이 아니라 가지고 어, 살짝 목소리도 좀 작고, 네, 그런 부분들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네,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앞부분 이제 windshield 몰딩 엘이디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게 아마 깜빡이가 예, 예, 깜빡이가 작동되는 거죠. 깜빡이 들어가는 엘이디 작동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순정 엘이디가 깜빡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후방에도 보시면 CVO 같은 경우는 후방이 이렇게 어, 세로형으로 길이로 길게 되어 있죠. 그래서 보다 나은 시인성이 되어 있고, 네, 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키로수는 현재 만 육천오백 킬로미터, 만 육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한 이십일 년식 스글 씨비오입니다. 색상 말씀드린 대로 white and black 투톤 컬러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필름, PPF 필름 작업이 되어 있거든요. 작업이 되어 있고, 이게 출고 당시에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제 거의 뭐 일 년 반 정도가 지났죠. 거의 이 년 정도 다 지나가기 때문에 이제 처음 시공했던 것만큼 막 그렇게 깔끔하고 완벽한 상태가 보존되고 있지는 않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분 부분들 전체적으로는 뭐 양호한 상황입니다. 보시면은 뭐 휀더 쪽도 작업되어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 살짝 뭐 일어난 부분들이 있고, 보시면은 이제 윗면, 윗면 지금 작업이 되어 있고요. 옆면에는 지금 안 되어 있습니다. 옆면은 지금 안 되어 있고, 보시면 베어링 전체, 전체 지금 다 작업이 되어 있고, 탱크 부분 지금 작업이 되어 있는데, 탱크 부분과 탱크 부분과 이 탱크 패널 부분 지금 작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지금 연료 캡 부분도 되어 있거든요. 되어 있는데, 이거 아무래도 여기 마찰이 있다 보니까 마찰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살짝 약간 떠 있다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밖에 탱크 윗부분이라든지 이 부분 뭐 네, 작업이 잘 되어 있는데, 이 앞부분에는 약간 비어 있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쪽은 지금 처음부터 아예 작업이 안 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이쪽 부분은 지금 작업이 안 되어 있는데, 아마도 요 작업하시는 분 판단에 이쪽에는 굳이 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 이제 좌측 부분이고요. 음, 이제 우측 부분, 아, 우측 부분, 아, 우측 부분 여기 되어 있는 걸 보니까 반대쪽에 이쪽에 요 앞부분 여기에 이제 떨어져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역자 모양으로 그거만 나와 있는 부분인데, 요 부분 현재 지금 PPF 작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CVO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오픈 필터로 되어 있죠. 이제 블랙 이제 heavy breather open filter 흡기 작업되어 있고, 현재 이제 빨간색 포인트로 해서 이제 여기 로커 커버 아래쪽 그리고 스크리밍 이글 와이어, 어, 플러그 와이어 작업되어 있습니다. 하위 페그 작업되어 있고요. 제가 알기로 이게 웃공이 한번 있었거든요. 웃공이 있어서 만져보시면 약간 흔적은 남아있는데 지금은 이제 칠을 깔끔하게 해놔서 뭐 그렇게 표는 안 나는 상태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위 페그 카우나 컨셉으로 해서 발 맞춰서 작업을 해주셨고요. 네, 안쪽 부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순정 핸들바 그대로 사용하셨고 열선 그립 작업하였습니다. 열선 그립 작업을 해주셨고, 네, 시트도 이제 순정 CVO 시트 그대로 지금 이인승 시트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순정 열카바 되어 있고, 여기 또 옆부분, 옆부분은 필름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윗부분은 지금 안 되어 있어요. 옆에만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시소 발판 그리고 하위 페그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후방으로 보시면 이십일 년도부터 이제 락포드 포스게이트 들어갔습니다. 락포드 포스게이트 이제 스테디 투로 해서 오디오 업그레이드 돼서 들어갔었고, 리어 가드 이제 블랙으로 작업을 해주셨죠. 그리고 후방에 마저 보시면은 블랙박스, 네, 아이나비 블랙박스 확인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머플러는 순정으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예, 순정으로 작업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이 실내고, 어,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약간 아, 이제 저희 홈타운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껏 시동 걸어보지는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소리는 들어보나 마나 어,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 이제 매장에 들어오면서 전체적인 관리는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점검은 다 마쳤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소모품 같은 경우 제가 다 확인해 봤거든요. 소모품 같은 경우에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짱짱한 상태, 뒷타이어는 지금 짱짱한 상태예요. 뒷타이어는 간지가 얼마 안 돼서 짱짱한 상태에다가 브레이크 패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그렇게 남아있고, 음, 앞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그렇게 아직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패드도 마찬가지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에 뭐 교환하실 필요는 없고 좀 타시다가, 어, 앞타이어 정도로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박스 앞쪽에는 여기 확인이 되네요. 네, 이상으로 해서 지금 이십일 년식, 어, 스트리트 글라이드 CVO white and black 색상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가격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그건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매장 어딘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제가 사은품을 드릴까요? 네, 제가 좋아요 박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